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월당입니다.
선생님 명절 잘 보내셨어요?
네, 오랜만입니다. <laughs> 이제 명절도 지났고 이제 하반기를 향해서 우리가 달려가고 있는데 이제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셨으면 하는 의미에서 하반기 운세 몇 마디 해볼까 합니다.
선생님, 이 하반기 운세가 내년 신년 운세까지 이렇게 쭉 타고 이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하반기를 어떻게 보내느냐, 어떻게 마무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신년에 들어오는 뭐 나쁜 액운을 미리 치고 갈 수 있는 것도 있겠고, 뭐 어떻게 넘기느냐에 따라 또 새로운 시작이 오니까 마무리를 잘 하시는 게 맞죠.
음, 그쵸. 음, 그래서 마무리하시는 의미도 있고 또 내년을 대비하는 의미도 있어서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어. 음, 음, 음. 맞아요.
네.
자, 이천십구 년 기해년의 하반기 운세 이제 토끼띠 갈 건데요. 먼저 서른세 살 정묘생분들 올해 좀 많이 안 좋아라 하는 기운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숫자가 이렇게 겹치는 나이들은 좀 한 해가 평탄하지가 않아. 이분들도, 어, 이별수도 세고 강하고 자꾸 이렇게 나쁜 말씀만 드리는데 좋은 얘기들은 말 안 해도 그냥 넘어가지만 나쁜 얘기들은 좀, 음, 참고하시라고 드리는 말씀이니까 자꾸 나쁜 얘기만 한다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자, 먼 서른세 살 정묘생분들 이분들도 지금 좀, 음, 안 좋아. 어, 뭐 직장 이동수가 뭐 본의, 본의 아니게 뭐 자기가 됐든 타의가 됐던 이렇게 이직의 기운들도 올해는 강했고 벌써 이직, 이직하신 분들도 많고, 근데 이 하반기에도 또 원하지 않게 뜻하지 않게 그런 기운들이 또 보입니다. 또 그렇고, 어, 이별수도 지금 강해요. 일찍 결혼하신 분들은, 음, 올해 하반기에 질질 끌어오던 게 결국은 뭐 좀 안 좋아진다든지 요런 기운들이 강합니다. 대신에 요분들은 좀 많이 돌아다니시면, 하반기에는 돌아다니시면 집안에 있지 말고 막 뭐 토닥거릴 일이 있거나 하면 밖으로 나가셔 그냥. 근데 본인들이 밖으로 그만큼 움직이는 만큼 또 금전은 나쁘지는 않아요. 움직이는 만큼 하반기에는 내가 뭐 세 걸음 움직이면 다섯 개만큼의 뭐 금전이 온다든지 그런 보상들은 있어. 그러니까 안에서 자꾸 투닥투닥 뭐 일을 내분을 일으키지 말으시고 그런 일이 있을 때 밖으로 돌아다니시면 그게 조금 무마가 돼가고 그게 금전으로 나한테 연결이 돼서 이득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좀 하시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 정묘생분들이 또, 어, 이렇게 투자나 이런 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시는 분들이 많아. 예, 막 귀가 얇아가지고 토끼띠들이 안 그런 것 같으면서도 의외로 귀 얇으신 분들이 많아.
그래서 뭐 이렇게 투자를 본인이 이렇게 막, 어, 심사숙고해서 하는 게 아니라 특히 요 서른세 살의 남자분들 뭐 어떤 말에 의해서 뭐 투자를 한다거나 뭐, 뭐 이거 좀 해볼래 괜찮은데 이러면 자기네 또 우리가 휙 휘말려서 금전적인 손실을 본다거나. 근데 올해는 어쨌든 그런 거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을묘생 마흔다섯 대시죠. 자, 올해 상반기에 어, 을묘생분들 올해 토끼띠 대박 나는 나이입니다 했어. 근데 의외로 또 이분들이 답답한 분들도 그만큼 많아. 딱 너무 상반되죠.
네.
기운들이. 근데 을묘생도 그렇고 계묘생도 그렇고 올해 대박이 납니다 했는데 답답한 기운들이 너무 많아. 근데 본인들이 지금 올해 답답한 거는 올해 당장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동안 해왔던 거, 갖고 있던 거, 그런 문제들이 지금 다 해결이 안 되고 그래 나서 좀 답답한 기운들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요분들 올해 어디 투자를 한다거나 뭘 해서 손해보시는 분들도 꽤 있고, 운이 괜찮다 그래가지고 막, 어, 덮어놓고 또 확 투자를 했는데 아니면 뭐를 했는데 사기를 당했어요 이런 분들도 많고, 그리고 뭐 금전적인 문제나 이런 것들은 올해 크게 나쁘지는 않았을 텐데 속으로 많이 소리, 이제 소리들이 많이 났어.
음.
음, 가까운 사람들끼리, 제일 가까운 사람들끼리 뭐 이렇게 식구들 간에 그런 걸 막 이렇게 해서 척을 진다든지 그런 기운들이 강하고, 그나마 이제 하반기에 오면서 상반기에 중반기에 조금 주춤했던 기운들이 운이 좋다 했으니까 한 번은 펴야 되잖아, 그죠?
음. 음. 네.
근데 음력 구월까지는 좀 답답해. 근데 시월, 십일월, 또, 어, 십이월, 일월, 이월 요렇게까지 뭐 괜찮아요.
음.
좀 답답하다 했다고 너무 상, 어, 토끼띠 좋다 했는데 나 왜 이래 왜 이래 하지 말으시고, 어, 이제 사-, 하반기에는 좀 기운들이 좋게 돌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어요.
네.
그 다음에 오십일곱 계묘생 토끼띠.
네.
예. 이분들 자 올해, 어, 운이 돌기 때문에 운을 좀 받아가라, 운을 좀 받아봐라 했던 분들 꽤 많으신데, 자, 우리가 운을 받는다 하는 거는 그 해에 받는 것보다 그 전해에 미리 땡겨서 받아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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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남자들은 봄에 운을 안 받아주거든요. 가을에 받아줘요.
음, 네네.
그러면, 음, 그럼 그 전해에 그 다음에 걸 미리 땡겨 받는 거야.
음.
운이 들어올 때는 좋은 기운도 들어오지만 나쁜 기운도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 나쁜 기운만 제쳐줘도.
음.
어.
그쵸.
그래서 올해 이런 것들 이제 미리 받으신 분들은 하반기에 문서의 운이라든지 뜻하지 않게 내가 문서를 확 잡게 된다든지, 요즘에 경기가 어렵다 어렵다 해도 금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어디 투자하기는 좋거든. 부동산 같은데.
음, 네.
그죠? 어, 그런 기운들은 하반기에는 오히려 더 좋아요. 그래서 상반기에 중반기에 좀 미뤄왔던 거 좀 이렇게 살펴보시던 거 하반기에 구, 시월에 아니면 십일월에 확 땡겨서 잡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 문서로 인해서 내가 뭐 몇 년 후에 덕을 보면 아주 좋잖아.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 문서를 잡아놓는 거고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그 대신에 뭐, 뭐, 막, 그, 그 뭐지? 코인 같은 거.
음,
그런 건 하지 마.
음,
그런 건 하지 마. <laughs> 그런 건 안 하셔야 되고, 뭐 부동산 투자라든지 뭐 어디 상가에다 투자를 해놓는다든지 노후를 위해서 그런 기운들은 괜찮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넘기시고, 그 다음에 육십아홉 되시는 신묘생 분들도 어, 신묘생 분들은 이 가을에 칼이 많이 쫓아와.
수술을 하셔야 된다고요?
음, 칼이 쫓아온다는 거는 어, 우리가 옛날 같으면 몸에 칼 대면 죽는다고 생각을 했잖아.
어. 음,
그죠? 근데 요즘에는 오히려 몸에 칼을 대서 목숨을 연장을 해가고 연명을 해가. 그래서 칼 댄다고 나쁜 거 아니에요. 몸에 뭐 수술 일이, 할 일이 있고 칼 댈 일이 있으면. 근데 올해 유독 그런 일들이 많고 다치는 분들도 많고 여기저기 막 미끄러지고 어떻게 하고 해가지고 기부스 하신 분들도 많고. 근데 요 하반기까지는 조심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되고 병원에 가실 일들이 자꾸 생겨요. 그래 놓고 이 자손 놓고 소리 나는 일도 많고 뭐 주변에 뭐 자꾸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응, 부딪혀서 언쟁 날 일도 많고, 특히 왜 우리 아홉수라 그래 아홉수라 그래 하잖아요. 근데 아홉수라 그래 진짜.
음, 네.
<laughs> 어, 막 고민도 많이 이렇게 생긴다든지, 내가 평소에 그러지 않았는데 올 들어 왜 이렇게 내가 마음이 약해지고 자꾸 노여움이 생기고 서운한 게 생기고 자식들한테도 아홉수라 그래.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고 자꾸 그냥 뭐든지 좋게 생각하시고, 어, 우리가 병이 생겨도 그렇잖아. 밝게 생각하시는 분들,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하고 비-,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하고 회복 속도가 다르대. 그러니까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요 아홉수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홉수를 마무리 잘 해놔야 또 새로운 칠십 대가의 기운이 오잖아. 그러니까 요 올 가을 겨울 한 해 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 마음관리 잘 하셔서, 어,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천 일월당이었습니다.